<laughs> 그리고 저 그것도 궁금해요.
어떤가요?
제가 이건 배웠거든요.
네, 어떤 거?
개활지에서 움직일 때 샷각 안 들어오게 이렇게 움직이는 건 배웠거든요.
네네. 네.
C 연타하면서.
<laughs> 네. 아, 네네.
이거 말고 또 혹시 좋은 무빙이 있을지.
무빙이요?
이러고 다녀요? 맞아요?
아니요, 그거는 좀 다르긴 한데 지금 <laughs> 이거일 거예요.
이러고 <laughs> 이거 아니에요? 나 이렇게 배운.
아마 이거일 거예요. 하는 거긴 한데 조금 다릅니다.
저랑 제가 하는 거랑 달라요? 이거 아무도 안 써요?
아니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응.
근데 중요한 건 저기 어디서 쏘는지 알아야 돼요. 일단 도망칠 때 저기 어디서 쏘는지 알아야 돼요.
네. 네.
알겠죠?
그거 모르겠어요.
네.
제가 아까 메모장에도 적은 거긴 한데 제 배그의 가장 큰 문제점, 배그뿐만 아니고 FPS의 가장 큰 문제점은 첫째, 샷이 날라왔을 때 오른쪽에서 맞은 건지 왼쪽에서 맞은 건지 뒤에서 맞은 건지 앞에서 맞은 건지 몰라요.
네. 아, 그거는 지금 모르는 게 맞습니다. 사실. 지금 왜냐면 그게 총 맞으면은 누군가 나한테 총을 쏘면 지금 완전 깜짝 놀라실 때예요.
그쵸? 그거는 네.
겁에 질릴 거예요.
<laughs> 맞아.
아마 누가 나한테 총을 쐈다는 것만으로 자체도. 그래가지고 어디서 쏘는지 일단 파악이 안 될 거예요.
네.
일단 그거는 지금 당장 모르시는 게 맞습니다.
응.
조금 더 익숙해지면은 소리가 들리고 어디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그거는 조금만 이제 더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그게 또 좋은 훈련이 있긴 한데 사운드 훈련이라고 그거 한번 해보실래요?
네.
그러면 훈련장 가서
갈까요? 네! 오늘 완전 본격적으로 배우는데요? 조준 훈련? 사운드 플레이 훈련?
사운드 플레이 훈련
요거는 제가 개인 연습하겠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방송으로.
오, 좋아요. 아닌데? 어디야?
그래도 6kill 하셨네.
가까이 있는 애들은 오른쪽 왼쪽이 확실히 들리거든요? 근데 멀리 있으면 확실히 전혀 모르겠다.
네네. <laughs> 혹시 이어폰 끼고 게임 하시나요?
이어폰이에요! 헤드셋이 더 좋은가요?
아니요, 딱히 그런 건 없어요.
뭐로 하세요, 대장님은?
저는 이어폰입니다. 비슷하게 가긴 하네요.
그런 거예요?
네, 비슷하게 가던데요.
이걸 봐야 되는 건가?
정확히는 안 맞아도.
이건 여기서 좀 연습을 해봐야겠다.
제 총소리 들리시나요? 저를 보고 찾아오세요. 총소리를 듣고.
좋아요. 여기다. 됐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유, 자전거를 타고 오셨네. 이게 달리시면서 시프트 누르고 달리시잖아요.
네.
달리시다가 시프트를 떼고 CC를 빠르게 두 번. <laughs> 시프트를 떼고 빠르게 두 번.
달리다가? 어래? 맞나? 제가 한 게 맞나요?
아니, <laughs> 시프트를 떼고 땜과 동시에, 땜과 동시에, 시프트를 땜과 동시에 CC를 두 번.
달리다가 시프트를 떼고 CC. 아, 뗀과 동시에 달리다가 어래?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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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따닥. <laughs> 따닥. <laughs> 모르겠다.
근데 그게 그렇게 필요한 무빙은 아니에요.
아. 네.
막 연습을 할 만큼.
아, 그래요?
네.
어.
그렇게 필요한 무빙은 아니에요. 일단은 제가 알려드릴 거는 오늘 아까 SMG 추천해드렸잖아요.
네.
MP5 손잡이를 레이저 사이트를 끼는 거예요. 레이저 사이트.
레이저 사이트가 있으면 뭔가 보정이 더 되나요?
이게 있으면 이제 비조준 사격 정확도가 올라가는데 이게 그냥 냅다 갈겨도 집탄율이 모이는 그런 파츠예요.
오.
그냥 이렇게 정조준을 안 해도 그냥 냅다 갈겨도 총이 잘 맞습니다.
뭔가 좀 보정이 돼요?
네네. 그냥 이렇게 no 조준으로 쏴도.
어.
그리고 개머리판은 전술 개머리판.
개머리판 종류 두 개 맞죠?
네, 중량형이랑 전술인데 중량형 껴도 딱히 상관없습니다.
중량형이랑 네.
근데 전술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는 이제 홀로그램이랑 레드 도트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네. 전 레드도트파예요.
레드 도트파예요. 근데 이게 최근에 홀로그램이 버프가 먹었어요.
네. 네. 어떤 버프요?
무슨 버프냐면 홀로그램을 끼면 조준 속도가 10% 더 빨라집니다.
응. 조준 속도라는 건
5%였나? 네, 이게 딱 줌했을 때 정조준.
아, 요렇게 넘어가는 이 속도가?
네, 스코프 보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오. 그래 가지고 홀로를 요즘 쓰는구나. 아, 맞네요. 좀 크게 차이 나는데?
네, 홀로그램도 점으로 바꿀 수 있어요.
체감이? 홀로 점으로 바꿀 수 있어요?
네, 홀로 끼고 그 page up down 있거든요. 키보드에.
네. Page up down?
그거 한번 눌러서 바꿔보실래요?
오! 아, 이 홀로가 훨씬 낫다.
이제 AR 같은 경우는 MP5를 제외하면은 AR은 레이저 사이트 안 끼시는 게 좋아요.
네. MP5만 레이저 사이트?
네, MP5만 레이저 사이트.
음.
나머지는 이제 반동을 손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AR은 수직 손잡이 추천드립니다.
네.
수직 손잡이.
수직 다.
가장 무난하고 무난한 손잡이에요.
그다음에 앞코는 뭐
앞에는 제동기, 보정기 둘 중에 아무거나 쓰시면 되는데 먼저 나오는 거 제동기가 저는 아마 더 편하실 거예요.
네. 제동기?
네, 제동기.
아, 네.
옷부터 좀 바꿔야겠는데 이 배린이들 고인물들이 배린이를 감지할 때 뭘부터 보냐?
<laughs>
이 녀석이 옷부터 먼저 복장부터 봅니다.
복장? <laughs> 아니, 근데 저 옷이 없어요.
복장부터 이렇게 <laughs> 배린이를.
이거밖에. 아니면 벗을까?
아니 근데 머리가 있으신데? 이 헤어가 있으신데? 이 헤어는 어디서 나신 거지?
아, 이거 그걸로 받았어요.
<laughs> 네. 아, 입으세요. 첫 번째로 고인물들이 배린이를 괴롭힐 때 먼저 보는 게 일단 복장입니다.
네.
복장. 맵키 누르셔서 1시 방향에 있는 200m 적힌 숫자 보이시나요?
네.
아, 여기 오셨구나. 오케이. 일로 오세요.
순간이동했어요.
따라오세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과녁을 좀 맞춰보세요.
오.
숫자 뜨지 않나요? 이거 맞추면?
떠요, 떠요.
네, 이거 맞추시면 돼요. 이것도 맞춰보시고
어우. 어우. MP5 말고는 또 어떤 게 추천인가요?
MP5 말고는 움프? 움프 정도가 있겠네요.
움프? 이거 이렇게 견착으로 견착으로 해도 진짜 반동 없는데?
견착으로 쏘셔도 돼요. 잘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죽어라! 멀리 해도 맞춰보자. 아, 한 대도 안 맞아. 그러면은 총 쏘실 때 1인칭으로 바꾸고 쏘세요?
네네.
아니면 그냥 쏴요?
이제 건물 내부에서 교전할 때는 거의 1인칭으로 바꾸고 쏘는 편입니다.
아, 한 대도 안 맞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움직이는 과녁이 돼야겠다. 저 맞춰보세요.
오케이!
저 맞춰보세요.
오케이! 죽인다.
안 맞는데 한 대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 뭐야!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씨. 와, 진짜. 손에 엄청 힘이 들어가는데요?
견착으로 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아, 견착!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조준해서 쏴보실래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뭐가 더 어렵나요?
근데 그렇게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조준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알겠다. 그 앞으로 나오셔서 이쪽까지 나와보실래요?
네.
저 있는 데까지? 거기서 이제 앉아서 쏴보세요.
뭘 알아요? 뭘 알겠다는 거지?
배그가 서서 쏠 때랑 앉아서 쏠 때랑 엎드려서 쏠 때랑 반동이 다 달라요.
네. 네. 네.
앉으면 반동이 훨씬 줄어들어요. 앞에 한번 맞춰보세요.
오, 이지!
네, 네, 총 쏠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앉아서 쏘셔야 됩니다.
훨씬 이지. 네.
그게 진짜 중요해요.
네. 아, 근데 저는 견착이 난 것 같아요. 일단 SMG 기준으로는.
네네.
자, 그리고 약간 전체적인 고인물용 그래픽 설정이나 아니면 키 세팅?
네네. 네. 네. <laughs> 근데 이게 제가 추천을 안 드리는 게 키 세팅을 한 번에 다 바꿔버리잖아요?
오,
그러면 게임이 적응이 안 될 거예요.
네.
이게 하나씩 바꾸는 걸 제가 좀 추천드림.
그러면 키 세팅 추가하는 거는 그런 투척류 정도인 거예요?
그거랑 이제 점프랑 파쿠르 키도 분리하셔야 되고.
점프랑 파쿠르 키를 분리한다고요?
네, 점프랑 파쿠르 키를 또 따로 분리하셔야 돼요. 스페이스바만 누르시죠?
아, 스페이스만 누르죠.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좀 불리해요.
아, 여기서 점프 뛰고 싶은데 점프를 못 뛰고 무조건 파쿠리가 되니까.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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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하.
그러니까 키를 분리를 해야 돼요.
<gasps> 고인물은 다르다. 알겠습니다. 저거는 제가 손에 익숙한 걸로 바꿔놔야겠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파쿠르랑 점프 정도는.
파쿠르 키는.
투척은 좀 천천히 한다 해도.
아, 그래픽. 이건 그래픽은 지금 혹시 컴퓨터 사양이.
투컴으로 분리했어요, 이번에.
아,
그래서 지금 게임컴이 뭐 그래픽 카드요?
네. 뭐 다 말씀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뭐였지? 일단 그 그래픽 카드가 4080 슈퍼였거든요?
아이고, 넉넉하네. 그러면 이제 고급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고급. 식생은 매우 낮음으로 바꿔주시고 거리 보기는 중간 정도?
다 울트라로 해놨었는데.
거리 보기는 사실 뭐 적이 보이는 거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텍스처도 높음 정도로 하셔도 돼요.
아,
텍스처 울트라 말고 높음 정도? 그리고 anti-aliasing은 중간 정도? 이 정도 하셔도 이제 뭐 컴퓨터가 좋으셔가지고 네, 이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괜춘? 네.
좋습니다.
좋아요. 저 혼자 한번 돌려볼 테니까 네, 한번 피드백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 혼자 솔로를 하시겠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혼자 하는 거 좀 무서운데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혼자 하면 좀 많이 무서워해가지고. 빠참으로?
네, 빠참 솔로로 가시죠.
와, 제 3인칭 처음 보시죠?
<laughs> 아, 네네네.
그래서 일단 제가 한번 혼자 하는 걸 보시고 피드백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돌리면서 약간
네. 아, 네네. 네. 네. 훈수는 두지 않겠습니다. 구경하겠습니다.
<laughs>
예, 어차피 제가 하란다라고 해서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제가 어떤 점이 문제인지만 게임 끝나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맞아라. <laughs> 문제점이 많을 것 같은데? 아, 긴장돼.
<laughs>
야, 긴장된다. 내려야지.
갑시다, 갑시다.
어디 가지? 제가 그 지도도 잘 몰라서 일단 사람 많이 내리는데 아무데나 가볼게요.
네네. 아니, 아니요. 사람 많이 내리는데 말고 좀 멀리, 네, 멀리 가서 파밍해보죠.
짤파?
짤 파밍. 이게 여포의 기질이 있으시구나, 약간.
<laughs> 아니, 싸워야죠.
<laughs>
근데 교전을 많이 해봐야 게임이 좀 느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계속 짤파하고 혼자 숨어있으면 제가 그 한 몇백 시간을 그렇게 플레이했거든요.
맞는 말입니다.
시간만 늘어나고 게임 실력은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근데 총이 좀...
파밍도 잘하시는데?
아, 잘하나요?
아니, 근데 빠른데요? 괜찮게 막 이게 베린이들 특이 파밍 할 때 그냥 하루 종일 이제 서서 먹는 건데 거기 위에서 네, 멈춰서 파밍하는데 느리진 않은데 그렇게?
그래요? 그래도 200시간
잘한다, 잘한다.
조용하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laughs>
달리기만 했는데요? 그러니까 요 세팅하는 게 좀 오래 걸려요, 항상.
아, 파츠 끼우는 거.
아, 예, 파츠 끼우고 그럴 때 좀 얼타 있죠.
근데 방금 무슨 소리 나지 않나요? 낙하산 떨어지는 소리?
무슨 소리요? 네? 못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못 들었는데?
<laughs> 못 들으셨구나.
들었어요? 아, 어? 있었어요? 안 돼! 누가 있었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어디 가야 돼?
없었어요.
아니, 낙하산 피는 소리 못 들었는데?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씨, 진짜. 아! 차 없나? 에란겔에선 차 타고 다녀야 되는데.
아, 그럼요. 무슨 맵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 근데 에란겔 좋아해요.
에란겔 좋아하시구나. 근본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사녹 재밌는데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게임하는 게 더 재밌긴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보는 맛도 있고.
뭘 좀 아시는구만. 차를 한번 구해보죠. 그러면 이 솔로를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솔로를 하려면 일단 네네.
네. 저도 그렇게 섹시하게 라이딩 샷 갈기면서 뉴비들한테 어머!
네.
어머! 안 돼! 피해!
조심해!
이러면서 차로 들이박아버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씨. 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완전 로망이지. 그 다음에 그 RIP, 그 RIP 저 스프레이 이렇게 뿌려주고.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입니다. 차 타고 아까 배운 라이딩 샷.
낭만 있다. 아. <laughs> 벌써 실전해? 네.
아, 그럼요. 저 보이면 라이딩 샷 한번 해보죠.
아, 저 지금 이것도 봐봐요.
네.
이렇게 될 때 여기서 뭘 해야 될지를 잘 몰라요.
네네. 아, 사실 1페이즈 때는 뭐 할 거 없어요.
이 타이밍에. 이렇게 해서 어씨 뭐야, 또 튀었어. 여기서 이렇게 왜 이렇게 튀지?
뭐가 튀어요?
봐봐요.
네네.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네네. 네.
지금은 안 튀었는데 이렇게 시선이 튀잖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아, 네네네네. 이게 너프를 한번 당한 거라 라이딩 샷이.
그래요?
네, 시선이 너프를 먹었어요. 파밍 좀 더 하고 1phase는 사실 그렇게 크게 뭐가 없어서 파밍 곧 2phase 되니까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반이 날아가 있습니다, 지금.
잘하신 거예요. 이 게임 생존 게임입니다.
맞아요? 좋아!
이 게임은 1등을 해야 돼요.
잘하고 있다!
적을 죽이는 게임이 아니에요.
1등 하자.
1등을 해야 됩니다.
와!
실력 어떠냐고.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베린이는 아닌데요? 아,
뭐지? 이거 스킨 끼워진 거 아니에요? 저 뭐야? 뭐야?
맞아요, 맞아요.
뭐야?
여기서 누가 쐈어.
뭐야?
누군가 쐈어.
뭐야? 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감사합니다. 어이씨.
안 돼, 그걸 먹으면 죽고 말 거야.
아, 그래요?
<laughs> 죽고 말 테다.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수칙. 내가 죽인 시체가 아니면 먹지 않는다.
네. <laughs>
앞에 전방에 쏘는 거야. 전방! 앞에 있어! 안 돼! <laughs> 자, 첫 번째 수칙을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죽인 시체는 파밍하지 않는다.
내가 만들지 않은 박스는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 아무것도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
아, 잘하셨어요.
아.
일단은 파밍하는 거 잘 봤습니다.
네. <laughs>
자, 첫 번째 문제점이 뭐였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로 차부터 구하셔야 됩니다.
응.
이 순서가 잘못됐어.
아, 파밍하고 에란겔에서는?
집으로 먼저 내리는 게 아니라 차를 먼저 구하고 파밍을 하러 가야 돼요. 일단 그게 첫 번째예요.
이거 저거. 이번에는 차를 먹고 뭐야, 두 개나 있어. 저기 사람 내린다!
괜찮아요. 차만 가지고 도망치면 돼요.
쟤는 저걸 먹을 테니까? 쟤는 집부터 파밍하는 것 같은데?
차 가지고 도망치기. 그렇지. 바로 타고 바로 가시네. 아니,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쟤 왜 나 붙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저 맞았는데요?
아, 괜찮아. 안 죽었잖아. 안 죽었잖아.
이거 잘못 맞으면 죽었어요!
<laughs>
아, 잠깐만요.
자, 이제 파밍하러 가셔야죠. 아니, 아니야. 이제 안 맞아, 안 맞아. 이제 쏠 각이 안 나와. 파밍하러 어디로 가실 건가요?
일로 가자. 앞에 그냥 앞에 아무데나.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 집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왜? 왜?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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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행이다.
<laughs> 가고 싶은데 파밍하러 가죠. 근데 그 집은 비행기 경로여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왜?
문이 열려있나 한번 보시고.
문 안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길 왜 열었어?
오, 발소리, 발소리, 발소리!
왜? 없잖아.
<laughs>
아, 진짜! 놀리지 마세요. 배린이 심장 떨어진다고요.
총 없는데 누가 주워간 거 아니에요, 이거?
뭐야? 그럴 리가 없어. 문이 안 열려 있었다고요. 드라곤.
그것도 DMR입니다.
어그!
어그.
아니야. 나는 저 에이스도 써봤는데 저게 저는 너무 뭔가 총의 느낌이 저랑 안 맞더라고요.
네. 네. 그런 총들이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래? 뭐가 없는데? 입에라도 끼고 있자. 직진! 돌진! 그냥 앞에 집 가도 됩니까?
내릴 때 이제 항상 봐야 돼요. 이 집에 문이 열려있나, 아니면 뭐 차가 있나, 이런 것들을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아야! 개머리판.
차 소리 들린다.
<laughs>
아니, 그 정도로 무섭잖아.
아니, 진짜 들렸어. 진짜 들렸어.
아니, 뭘, 아니 그걸 그렇게 무서워할 일이야?
진짜 들렸어.
차 소리 들리는 게.
진짜 들렸는데? 차 소리 진짜 들리는데?
차 소리 들린다. 잡으러 온다. 이제 잡아먹으러 왔다.
어떡해!
오면 죽여!
어떡해!
쏴서 죽여! 왔다 왔다.
아니야! 이
오면 죽여! <laughs>
어딨어, 이씨.
왼쪽. 내렸다. 뒤. 차 있는 방향. 형님 차 있는 방향. 오케이. 쪽. 보이면 그냥 쏘죠?
아, 저기다! 붙어요? 아, 근데
아니, 안 붙어도 돼요. 차 타고 도망칩시다. 제가 위 좋은 자리를 선점했기 때문에.
붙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이딩 샷 아까 배웠잖아. <laughs>
라이딩 샷이고 뭐고 무섭습니다! 안 돼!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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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어디야?
레드 존인데? 안 돼, 안 돼. 다른 데로 틀어야 돼.
아, 잠깐만, 일로 오면 안 되는 것 같은데?
틀어야 돼. 멈춰서 천천히 틀어야 돼. 브레이크, 브레이크. <laughs> 브레이크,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아!
<laughs> 앞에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왼쪽 그 집에 저기 있다.
야! 야! 아,
Riding shot, riding shot, riding shot. 배운 것! 배운 것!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려서 한번 쏴보죠?
라이딩 샷 이거 뭐고?
내려서 한번 쏴보자, 얘. 쏴보자. 별거 없어. 라이딩 샷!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제 시체를 보세요. 이거 어떡하죠?
이 게임 절대 죽는 걸 무서워해서는 안 됩니다.